이번엔 경기도 남양주시에 사는 전영미 씨를 만나보실까요? 전영미 씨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전업주부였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는 거라곤 하루 이틀 짙어가는 주름살과 어느새 내 일부가 돼버린 뱃살밖엔 없다고 체념했던 전영미 씨.
남들 뭐 제이의 인생이다, 노후 설계다 하는데 나한테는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기대도 하지도 않고 그냥 그랬어요. 그냥저냥 살다 뭐 이렇게 가는구나 싶기도 했고요.
한 해, 두 해 나도 모르게 세월은 흐르고 전영미 씨 같은 생각 한두 번씩 들기 마련이시죠? 특히나 남성에 비해 사회 참여 기회가 적은 우리 여성들에겐 남은 인생이 너무 단조롭진 않을까? 남편이나 자식만 바라봐야 하는 것 아닐까 하며 자신의 처지가 스스로 애처로운 때도 없지 않습니다. 어느 날 전영미 씨는 스스로 길을 찾아 당당하게 집 밖으로 나섰습니다.
저는 집에서 항상 티비 보고 아줌마들하고 뭐 이야기하고 무료한 시간 보냈어요. 뭐 거의 누워있다시피 하고. 나도 내 인생이 있는 건데, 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지인의 권유로 만난 일이 바로 유니베라 유피였습니다. 특별한 자격이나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기에 부담 없이 한번 해보자 했던 일이 올해로 벌써 육 년 차입니다.
그전에는 뭐 집에만 있어서 항상 아이들하고 남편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전업주부로서. 근데 막상 이제 일을 하니까 처음에는 뭐 영업이라는 걸 잘 모르고 들어왔으니까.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뭐 자신감도 생기고 돈도 벌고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게 제가 이렇게 좋아한다는 걸 몰랐거든요.
유피란 유니베라 플래너라는 뜻인데요. 고객을 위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소개하고 웰니스의 가치를 제일선에서 전파하는 소중한 설계사를 말합니다.
제가 혼자 뭔가 할 수 있고 정말 사회인으로서 남한테 뭔가 도움을 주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하루하루 새로운 날들의 연속이라는 전영미 씨는 일로 찾은 새 인생에 흥이 납니다.
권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처음에 주부이다 보니까 나오시는 게 참 이게 두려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두려움을 깨고 그냥 나와서 저와 같이 한번 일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전과 달라진 내 모습, 새로 찾은 당당한 나 자신. 인생은 내 자신의 거라 말하는 전영미 씨.
이 일을 통해서 그 제 인생이 새로 시작되는 느낌이고요. 제이의 인생이라는 말이 정말 실감이 나요.
여풍당당 골드줌마. 행복한 내일을 위한 전영매 씨의 당당한 도전에 큰 박수로 응원합니다.